지난 십이일 평택대학교 구십 주년 기념관에서 제십일 회 희망과 사랑의 끼니 나눔 행사가 열렸습니다. 이날 행사에는 공재광 평택시장을 비롯해 평택시와 안성시 학생 및 학부모 등 관계자 천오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알씨와이 예술제 및 초청 공연과 기아체험을 진행했으며 식사비 만 원을 기부하면 그 수익금으로 희소 난치성 질환자 등 불우한 청소년을 지원하는 자리를 마련했습니다. 공재광 시장은 본행사를 통해 나눔과 배려의 마음을 잘 배워 넓은 세상을 바라볼 수 있는 시야를 키우고 올바른 인성을 함양한 글로벌 인재로 성장하는 기회가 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. 한편 평택시에서는 나눔 문화 확산을 위해 이천십오 년 칠월에 평택 행복나눔 본부를 출범하여 소액 기부문화 정착을 통해 평택시 이웃사랑 실천 계획을 추진함으로써 전 시민이 나눔의 기쁨과 봉사를 실천해가는 사람 중심 복지도시를 실현해오고 있습니다.